최근에요, 여러분, 미국의 그 럿거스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이 있죠. 이 대학 소속의 앨런 로보크 교수 그리고 릴리 샤 교수 이런 사람들이 이끄는 연구팀이 전 세계 그 9개의 핵 보유국을 대상으로 해서 미국과 러시아 핵전쟁을 비롯해서 인도, 파키스탄 등등에서 5개의 소규모 핵전쟁 등에서 총 6가지 핵전쟁 시나리오 분석 결과를 갖다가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이 핵무기 폭발 시에 대량의 연기와 먼지 등이 하늘로 치솟아서 성층권을 덮으면 햇빛이 이제 차단돼서 핵겨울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도출한 데이터는요, 미국의 국립대기연구센터에서 지원하는 기후 예측 도구가 있습니다. 복합지구 시스템 모델이라고 해서 여기에다 입력을 해서 보니까 각국의 옥수수, 쌀, 밀, 콩 이런 그 주요 작물 생산성을 추적해가지고 인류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냈어요. 3차 대전이 일어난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어차피 3차 대전이 일어나면 다 죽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라는 거죠. 그리고 가축 목초지, 그리고 전세계 해양 어업에 대한 예상 변화도 조사를 했습니다. 이런 자료를 기초로 해서 세계 각국의 기아 상황 그리고 사망자 수 등을 추정한 결과가 최소 2억 5,500만 명에서 최다 53억 4,100만 명이 3차 세계대전 핵전쟁이 일어나면 죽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뭐야, 53억 4,100만이면 거의 다 죽는다고 봐야죠. 핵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핵폭발 이후에 발생하게 되는 핵겨울이 있죠. 그리고 식량 생산이 감소하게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이런 문제 등으로 인해서 굶어 죽는 전 세계 인구가 훨씬 많다라는 거죠. 핵전쟁으로 죽는 사람보다 그 이후에 굶어 죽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시나리오별로 최대 핵보유국인 미국과 러시아가 유사시에 전면적인 핵전쟁을 벌이면 1억 5천만 톤의 연기 그리고 그을음, 먼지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그 결과 핵겨울이 와서 기후변화로 인해서 3, 4년 뒤에는 세계 식량 생산량의 90%가 사라지는 걸로 봤습니다. 이런 이제 보고서가 나오는 거를 제가 좀 예의주시하는 게 얘네가 뭔가를 갖다 계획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보도를 갖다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기아로 죽는 인구가 53억 4,100만 명 정도로 이제 봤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인류의 약 70%가 전멸한다라는 최악의 시나리오죠. 곡물 생산량 감소 문제는 러시아하고 미국의 이 미국과 러시아 같은 주요 수출국을 포함해서 중위도권에 있는 국가에서 가장 심할 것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자국에서 소비해야 하는 식량이 부족해져서 수출 제한이 이루어지면 아프리카, 중동 등 수입 의존도가 높은 대륙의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극심한 혼란에 빠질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작성한 로보크 교수 같은 경우는 뭐라고 그랬냐면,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핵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2년 이내에 세계 인구의 75% 이상이 굶주리게 될 것이고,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모두 재활용하고 가축 사료용 곡물까지 모두 인간 식량으로 돌려도 사망자는 50억 8,100만 명에 이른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 보도가 된 내용입니다. 스위스에도 그 정보기관이 있습니다. 스위스도 이제 중립국이긴 하지만 군사력이 굉장히 셉니다. 스위스의 그 연방정보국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FIS라고 하는 이 스위스 연방정보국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 보고서가 최근에 공개가 됐어요. 특이하게 한반도에 대해서 아주 장문에 걸쳐서 언급을 해놨습니다. 뭐라고 그랬냐? 한반도에서 긴장이 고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이 영세 중립국이죠, 스위스가. 이 스위스의 정보국은요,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연합, 러시아, 중동 등 여러 국가들과 정보 교류 협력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신뢰도가 상당히 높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뢰도가 높은 정보를 산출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 뭐라고 그랬냐? 중국과 러시아, 북한, 이란 등의 유라시아 국가 사이에 군사적인 협력이 증대되고 있고 이것이 역내 전쟁과 위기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봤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들 국가는 각 지역의 현 상황을 변경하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신들만의 영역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 이 스위스 정보국 분석을 종합을 해보면 현재 한반도 안보 위기가 단순히 북한의 단독 행위로 인해서 초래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냐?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미국의 대결적인 구도가 초래하는 신지정학적인 원인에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 국가 간의 정치, 경제, 기술, 군사적인 유대가 그 어느 때보다도 긴밀해지고 강력해지면서 미국과 그 동맹국들이 여러 전선에서 동시에 안보 도전에 직면해 있고, 우리는 새로운 글로벌 권력관계 질서로 전환하는 위험하고 불안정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다. 이 시기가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불확실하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과 아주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불안정한 상황이. 재수 없으면 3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그건 알 수 없지만 여하튼 그렇습니다. 최근에요, 여러분. 북한이 이건 한반도 주변 4강의 군사력을 2018년도 국방백서에 나온 내용을 토대로 만든 자료인데요. 뭐 조그만 나라 주변, 우리나라 주변으로 해가지고 엄청난 그 군사력이 지금 동원돼 있죠.
북한이 최근에 노동신문이 사설을 냈습니다. 10월 15일에. 이 사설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현재 러시아하고 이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을 북한은 어떻게 보느냐? 사회주의 진영과 자본주의 진영의 대결로 봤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안 보고 있어요. 근데 얘네는 이거를 굉장히 이념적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와 다르게. 구체적으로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러우 전쟁을 사회주의를 대표하는 러시아 북한, 실제로 러시아는 사회주의 국가는 아니지만 북한이 그렇게 본다라는 겁니다. 현재 러우 전쟁을 북한은 사회주의를 대표하는 러시아 북한, 그리고 우크라이나 괴뢰, 미국 괴뢰, 그리고 한국 남조선 괴뢰와의 충돌 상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괴뢰라고 그래요, 다. <laughs> 사회주의를 대표해서 국제사회 내에 자본주의에 맞서서 북한이 러시아를 지지하고 도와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보는 러우 전쟁인 거예요, 이거는. 특히 북한이 러우 전쟁을 설명할 때 우크라이나를 괴뢰라고 지칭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러우 전쟁을 미국이 유럽에서 주도하는 프록시 워라고 그러죠. 대리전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정확하게 사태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은 이미 본인의 1인 지배 체제를 위해서 전쟁을 결심했다는 점을 확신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결단을 내린 거예요. 러시아 도와주겠다라고. 여러분, 그 팀 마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지리의 힘이라는 책을 쓴 사람이에요. 2015년도에. 여기서 이 책에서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결코 해결할 수 없다. 단지 관리할 뿐이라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 지정학이 이제 퇴조하는 국제관계 이론이었는데 미국과 중국이 이 패권 경쟁을 하면서 지정학적인 논의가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도를 많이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초해서 우리 한반도는 100년 전의 역사적 경험을 다시금 소환하고 있다는 것이죠. 옛날로 지금 다시 돌아간 거예요, 상황이 지금. 격변의 시대를 여러분 지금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살고 있습니다. 신지정학 시대의 전쟁과 핵사용 위험평가라고 하는 제목의 보고서가 공개되었습니다. 세종연구소에 제출된 그 전봉근 국립외교원 명예교수가 쓴 보고서입니다. 이게 내용을 보면은 가까운 장래에 한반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남북한 사이의 전쟁 가능성을 네 가지 시나리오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 시나리오 네 가지를 좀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시나리오는요, 북한의 전면적 공세입니다. 제가 그냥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여기는 자료가 있으니까. 북한이 적화 통일, 한반도 공산화 통일을 목표로 대남 전면전을 추진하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김정은이 최근 연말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한국을 가장 적대적인 국가로 규정하고 핵무력의 지속적인 증강과 남조선 영토 평정을 위한 대사변 준비를 지시해서 전면전 시나리오를 뒷받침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봉근 교수는 실제 북한이 한국을 상대로 전면전에 나서기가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김정은 정권이 아무리 모험적이라고 하더라도 자살전쟁을 감행할 정도는 아닐 것이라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북한의 제한적 재래전 강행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 북한이 한정된 정치군사적 목표를 위해서 제한전을 추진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전봉근 교수는요, 이 가능성을 크게 봤어요. 그 내용이 북한이 내부 통제 강화, 북한, 중국, 러시아 연대, 그리고 한국 경제 타격, 남남 갈등 조장, 한미 이간 등을 목표로 북방 한계선 침범, 한국 함정 공격, 서해 북단 도서 포격과 점령, 그리고 남한 방향으로 미사일 시험 발사 등의 군사 도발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이건 일종의 그 복합 도발이죠. 그래서 최근 러시아와 이스라엘이 핵 사용을 위협함으로써 외부의 개입과 확전을 차단했다는 데서 북한이 핵 사용을 위협하면서 재래식 제한전을 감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우발적 군사적 충돌과 확전입니다. 내용을 보면 한반도에서 고도로 축적된 군비태세와 첨예한 정치 군사적 긴장 상태는 마른 장작 더미와 같아서 의도치 않은 군사적 행동과 우연한 소규모 군사 충돌이 불씨가 되어서 확전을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서해와 동해의 북방 한계선 인근에서 군사적 충돌, 분계선과 북방 한계선상에서 위협적인 군사훈련, 북한이 괌과 하와이 방향으로 중장거리 미사일을 시험 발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 NGO의 반북 전단 풍선에 대한 북한의 총격 등 시나리오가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시나리오는 북한의 핵 사용입니다. 이거 아마 일어날 가능성은 전 크지 않다고 보는데, 전봉근 교수는 이 상황을 가장 우려되는 시나리오로 분석을 했습니다. 북한은 핵무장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미국에 대한 2차 타격의 핵 보복 역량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이 한계이다. 따라서 자신의 핵 역량이 미국의 재래식 선제 공격으로 무력화될 것을 두려워하는 이른바 사용하거나 잃거나 딜레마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이런 딜레마를 벗어나기 위해서 기습적이고 선제적인 핵 사용을 추진할 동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2022년도에요. 핵무력 정책법이라는 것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다 여기에서 말하는 기습적이고 선제적인 핵 사용을 추진할 동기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서 만든 정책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군대 같은 경우에는 한국군은 북한의 선제적인 핵 사용을 방지하고 억제하기 위해서 핵미사일 발사를 선제적 공격으로 무력화하는 킬 체인 군사원칙을 운영 중이죠. 이렇게 해서 이 북한의 선제적인 핵공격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한국의 선제적 공격 원칙이 부딪혔을 때 대북 억제 효과가 기대되긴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군사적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전봉근 교수의 분석이었습니다.
얼마 전 중국은 핵무기를 감춰두는 대규모 지하터널을 공개했습니다. 지하터널은 핵무기를 관리하는 제2포병 부대가 중국의 북부 산악지대에 지하 수백 미터 깊이에 만든 것으로 서방 전문가들은 총 길이가 5,000km에 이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 터널을 지하 미궁이라고 부르는데 미국 등 서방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지하 만리장성이라는 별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러시아 국영 언론 매체인 스푸트니크가 최근 보도한 중국의 지하 핵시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국영 글로벌 뉴스 매체인 스푸트니크는 최근 중국이 지하 핵미사일 기지로 알려진 지하 만리장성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된 시뮬레이션을 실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사의 내용은 그동안 중국이 유엔 안보리 5개 상임이사국 가운데 핵전력이 제일 약했지만 최근 들어서는 중국의 전략 핵탄두 수량이 영국을 넘어섰다는 것이었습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는 현재 중국이 자체 유도로 분산해 목표를 겨냥하는 둥펑 5B 중형 액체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둥펑 31A 그리고 둥펑 31AG 경형 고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배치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외에도 중국은 10개의 핵탄두를 탑재한 둥펑 5C 액체 미사일 그리고 둥펑 41 중형 이동고체 미사일의 실험을 끝냈고 둥펑 31B 경형 미사일 개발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러시아 군사 전문가에 따르면 중국은 이 외에도 아시아 태평양에 있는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둥펑 21과 둥펑 26 중거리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시에 수량은 많지 않지만 핵탄두를 탑재하는 홍6 전략폭격기를 배치하고 있고 신형 전방위 전략폭격기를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배치 중이거나 막바지 개발 단계에 있는 핵무기 수량으로만 따지면 중국이 미국을 추월해 러시아와 맞먹을 정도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함께 중국은 미국과 러시아보다 많은 중거리 탄도미사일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핵무기 수량면에서 급격한 증산을 가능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중국은 향후 10년 내에 핵전력을 미국 수준에 육박할 정도로 확충하게 되면서 미국으로 하여금 아시아태평양 안전보장과 역내 동맹국가 연계 전략을 재검토하게 만들고 중국의 이익을 더욱 신중히 고려할 수밖에 없게 만들 것이라고 러시아 언론은 전망했습니다. 중국의 장거리 정밀 공격 핵미사일 개발 중심에는 인민해방군 제2포병부대와 그 부대가 자랑하는 지하 만리장성이 있습니다. 제2포병부대는 그 자체가 일종의 사기이자 속임수입니다. 1966년에 부대를 설립할 당시 중국 공산당 총리 주은래는 이 부대의 중요성을 외부 세계에 은폐할 목적으로 제1포병부대가 아니라 제2포병부대라고 명명했습니다. 제2포병부대가 맡은 진짜 임무는 1984년에서야 알려졌습니다. 그 임무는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 그리고 재래식 미사일과 핵미사일에 이르기까지 중국 미사일 전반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제2포병부대 미사일 전략의 핵심 요소는 지하 만리장성입니다. 지하 만리장성이란 대형 트럭이 다니기에 충분한 폭과 높이를 갖춘 미로와 같은 지하 터널입니다. 중국은 핵무기를 처음 개발하기 시작한 1960년대 말에 지하 만리장성 건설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현재 이 지하 터널 네트워크는 중국 국토의 지하를 복잡하게 누비는 전체 길이 4,800km 이상의 도로와 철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국 최고의 중국 지하 만리장성 전문가인 카버 교수는 중국의 트럭과 기차는 약 15분 이내에 현장에 도착해 미사일 발사 준비를 마칠 수 있다. 미국 위성이 이런 움직임을 탐지할 무렵이면 미사일은 이미 발사된 후일 것이므로 중국은 미사일 발사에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하 만리장성의 존재는 단순한 억측이 아닙니다. 중국 국영방송은 이미 2006년에 이 놀라운 설비를 화려하게 공개했습니다. 추측의 대상은 중국이 이 광대하고 알기 힘든 지하 미로 속에 숨겨둔 핵탄두의 개수입니다. 미 국방부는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탄두 수가 240개에서 400개 사이라고 줄잡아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카버 교수는 2013년에 발표한 보고서에서 중국이 지하 만리장성 내에 보관하고 있는 핵탄두 수가 최대 3,000개에 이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만약 이 추측이 사실이라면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핵탄두 수는 미국과 러시아 양국이 신전략무기 감축협정에 따라 보유할 수 있는 핵탄두 총수의 합계와 거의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카버 교수의 보고서가 과장됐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비영리단체인 참여하는 과학자 모임의 한 참가자는 카버 교수의 보고서가 터무니없고 게으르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비판은 중국의 핵탄두 개발이 극비리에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이 사실상 난공불락인 육상 발사 시스템을 완성하고 있다는 사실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 타격 부대는 핵무기를 지하 터널을 통해 재빨리 다른 발사장으로 옮길 수 있는 놀라운 기동성까지 갖추고 있어서 무력화하기가 한층 더 어렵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지상발사 핵무기는 거의 대부분이 고정식 지하 격납고에 보관돼 있고 그 위치는 구글 같은 인터넷 사이트에 널리 노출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지하 만리장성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중국이 비밀리에 보유하고 있는 미사일 수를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중국이 이 불투명성을 이용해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지하 만리장성이 존재가 알려졌을 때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이 두려움과 경계심을 나타냈습니다. 동시에 중국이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핵미사일과 핵탄두 수를 알고 있는 외부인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중국이 핵무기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주장을 중국 측은 심한 과장이라면서 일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국은 원하는 만큼의 핵무기를 비축할 수 있음과 동시에 대량 비축 주장을 그럴싸하게 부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핵무기 계획의 불투명성은 군축협정을 통해 핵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을 줄이고자 노력해온 미국과 러시아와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핵군축 교섭 과정은 미국과 러시아의 전신이었던 소비에트 연방이 제1차 전략무기 감축협정을 체결한 1991년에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협정으로 양국은 각각 핵탄두는 6,000발까지, 이를 탑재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폭격기는 총 1,600대까지만 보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2001년까지 이 협정에 따라 기존 전략 핵무기 전체 중 80%가 철거됐으며 이것은 어떤 척도로 보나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2009년 제1차 전략무기 감축협정이 만료된 이후 미국과 러시아는 2011년에 양국의 핵무기 보유량을 한층 더 감축하는 신전략무기 감축협정을 맺었습니다. 더욱 엄격해진 신협정은 배치된 대륙간 탄도미사일 총수를 700기로 제한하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배치된 핵탄두 수는 1550개로 대폭 줄였습니다. 이와 함께 발사장치와 중폭격기 총 보유 대수를 절반인 800대로 제한했습니다. 오랜 동안 전략무기 감축협정을 통해 핵무기를 감축해온 미국과 러시아와 다르게 중국 공산당은 그 어떤 형태의 군비 축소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국은 미국과 러시아가 군축 교섭을 하는 기회를 틈타서 아무런 제약 없이 광범위하게 미사일과 탄두를 개발해왔습니다. 전 미국 국방부 관계자이자 현재 조지타운 대학교 교수로 활동 중인 필립 카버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현재 중국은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미사일을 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 많이 보유하고 있다. 이것은 중국이 초단거리 미사일부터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다는 뜻이다. 미국과 러시아는 중거리 핵전력 조약에 따라 중거리 그리고 전역 미사일을 전부 파기했다. 따라서 모든 범위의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중국은 유일무이하다.